아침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나무 붓다야. 붓담 사라남 가차미 담맘 사라나 가차미 향강 사라나 가차미 우땀 사라남 가차미 담맘 사라남 가차미 향강 사라남 가차미 붓담 사라남 가차미 담맘 사라나 가차미 향강 사라남 가차미. 사무량심 모든 중생 행복과 행복원인 갖게 하소서. 모든 중생 고통과 고통원인 벗어나게 하소서. 모든 중생 고통 없는 행복과 떨어지지 않게 하소서. 모든 중생의 정 없는 평등심에 머물게 하소서.
모든 중생 행복과 행복 원인 갖게 하소서. 모든 중생 고통과 고통 원인 벗어나게 하소서. 모든 중생 고통 없는 행복과 떨어지지 않게 하소서. 모든 중생 애정 없는 평등심에 머물게 하소서. 모든 중생 행복 원인 벗어나게 하소서. 모든 중생 고통 없는 행복과 떨어지지 않게 하소서. 모든 중생 애정 없는 평등심에 머물게 하소서. 아침 발원문. 오늘 잠에서 깨어나 이렇게 살아있는 것은 행운이다. 나는 귀하고 얻기 어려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있다. 오늘 하루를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최선을 다해 나를 영적으로 성숙시키고 남들에게 나의 마음을 열고 모든 중생을 위해서 해탈을 이루겠다. 나는 좋은 생각을 가질 것이다. 오늘 화를 내거나 남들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할 수 있는 만큼 힘껏 남을 돕겠다. 보리심 발원문. 보호가 필요한 이에게 보호자가 되며 길을 가는 이에게 안내자가 되며 강을 건너는 이에게 배가 되고 뗏목이 되고 다리가 되게 하소서. 땅을 찾는 이에게 섬이 되며 빛을 찾는 이에게 등불이 되며 쉬고자 하는 이에게 쉴 자리가 되며 종이 필요한 이에게 종이 되게 하소서. 모든 사람 위하여 여의주가 되며 행운의 항아리가 되며 힘있는 주문이 되며 최고의 약이 되며 소원을 이루어주는 나무가 되며 풍요의 소가 되게 하소서. 대지와 같은 요소처럼 늘 있는 허공처럼 한량없는 사람들을 생존하게 하는 바탕이 되게 하소서. 끝이 없는 허공에 존재하는 헤아릴 수 없는 중생들이 고통에서 벗어날 때까지 그들 생명의 근원이 되게 하소서. 부처 보살 스승들이여 우리 생각하여 주소서. 과거생에 중생 아껴서 보리심을 터득하시고 깨달음의 지복 이루시고 보살도를 차례대로 행하셨던 나도 모든 중생 위하여 보리심을 일으킵니다. 보살도를 차례대로 행하겠습니다. 보살도를 차례대로 행하겠습니다. 보살도를 차례대로 행하겠습니다.
입보살 행론. 오늘 내 삶은 열매를 맺었네. 인간으로 태어난 의미를 이루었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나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네. 허물없고 고귀한 전통으로 정법에 맞는 수행을 하리라. 눈먼 사람이 쓰레기 더미에서 귀한 보물을 찾은 것과 같이 희귀한 우연처럼 보리심이 나에게 생겼네. 청매선사 신무익송. 마음을 돌이켜 보지 않으면 경전을 보아도 이익이 없다. 자성이 공한 줄 알지 못하면 자선하여도 이익이 없다. 정법을 믿지 않으면 고행을 하여도 이익이 없다. 아만을 꺾지 못하면 법을 배워도 이익이 없다. 스승될 사람의 덕이 부족하면 중생을 제도해도 이익이 없다. 안으로 참다운 덕이 없으면 밖으로 위엄을 세워도 이익이 없다. 마음이 진실하지 못하면 대중을 가르쳐도 이익이 없다. <clears throat> 원인을 무시하고 도를 구하여도 이익이 없다. 뱃속에 아만만 가득하면 교만하여 이익이 없다. 한평생 모나게 사는 사람은 여럿이 함께 모여 살아도 이익이 없다. 오늘도 무재칠시로 베풀겠습니다. 하안시. 얼굴에 화색을 띠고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대하는 것으로 베풀겠습니다. 자안시. 말로서 남에게 얼마든지 베풀 수 있으니 사랑의 말, 칭찬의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양보의 말, 부드러운 말로 베풀겠습니다. 언사시. 마음의 문을 열고 말씨를 부드럽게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따뜻한 마음으로 베풀겠습니다.
심려시, 사랑을 담은 눈으로 사람을 만나는 즉시 눈으로 베푸는 것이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주는 마음, 즉 마음 씀씀이로 베풀겠습니다. 사신시, 몸으로 베푸는 것으로 짐을 들어주고 힘든 일을 몸으로 대신해 주는 것으로 베풀겠습니다. 상자시, 자리를 내주어 양보하는 것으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것으로 베풀겠습니다. 방사시, 굳이 묻지 않고 마음을 헤아려 알아서 도와주는 찰시로 베풀겠습니다. 내가 이 7가지를 몸소 행하여 습관이 붙으면 너에게 행운과 행복이 따르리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 훈련. 여의주보다 귀한 모든 중생 위하여 성불하고자 하며 항상 중생 아끼기. 타인하고 있을 때 가장 낮은 자리에서 진심으로 남들을 최상으로 아끼기. 항상 내 마음 살펴서 번뇌 일어나자마자 남과 나를 해칠까 바로 굳게 알아차림하기. 성품 나쁜 사람이 악행으로 고통받을 때 값진 보물 찾듯이 귀중하게 아끼기. 질투 때문에 나를 비방할 때는 패배 내가 지니고 승리 남께 바치길. 희망 기대 갖고서 내가 많이 도와준 이가 나를 해쳐도 선지식으로 모시길. 직접 간접적으로 중생께 행복 바치고 모든 고통 내가 은밀하게 받기를.
세속 팔풍에 물 안 들고 모든 현상 한영인 줄 알고 집착 안하여 중생해탈하소서. 간략한 예비수행. 세상의 기처 파드마 삼바바시여 나를 생각하여 주소서. 당신이 다 아십니다. 얻기 힘든 자유와 조건을 깊이 사유합니다. 무상과 죽을 운명을 깊이 사유합니다. 틀림없는 인과법을 깊이 사유합니다. 윤회의 고통을 깊이 사유합니다. 유일한 기처인 삼복에 기여합니다. 모든 중생을 부처의 경지에 이르게 하겠습니다. 무시 이래 무명으로 쌓아온 모든 악업과 잘못을 참회합니다. 옴 바즈라 사바하, 옴 바즈라 사바하, 옴 바즈라 사바하. 나의 몸과 삼천대천 세계에 좋은 모든 곳을 공양 올립니다. 옴 살라 라트라 만달라 부자호. 옴 살라 라트라 만달라 부자호. 옴 살라 라트라 만달라 부자호. 모든 기의처의 본질인 스승이시여 자비로 저를 보살펴 주소서. 옴 아훔 바즈라구루 파드마 시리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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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고주파로 두시고 만트라가 나갈 때 장기 장기의 파장을 느끼면서 만트라 소리를 내어봅니다. 네 가지 간정으로 무명에서 벗어나 모든 중생 성불하소서. 우주의 진리 옴 소리가 나갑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깊게 마시는 호흡에 복부가 팽창되는 것을 느끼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에 복부가 수축되는 것을 느낍니다. 이제 호흡을 고요히 마시고 고요히 내쉬어줍니다. 세상의 진리 옴 소리 나갑니다. 진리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옴. 소리 한번 내봐도 돼. 오. 세상의 첫 소리 아 나갑니다. 아. 아. 세상의 끝소리 호. 모든 불보살님들의 연민의 가슴의 소리가 나갑니다. 그리 허리. 관세음보살님과 우리 마음이 합일된 마음으로 잠시 호흡을 고요히 마시고 고요히 내쉬어줍니다. 모든 사람, 우리를 이롭게 하는 하늘을 가득 채우는 수행사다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불법성 성불까지 기여하여 모든 중생 위하여 성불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불법성 성불까지 기여하여 모든 중생 위하여 성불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불법성 성불까지 기여하여 모든 중생 위하여 성불하겠습니다. 완전 관상. 한량없는 중생의 정수리에 하얀 연꽃 원륜 가운데 허리에서 숭고한 관세음보살 나타나 하얀 몸에서 오색빛이 발하네. 미소로 중생을 자비롭게 바라보시네. 두 손 합장하고 옆에 두 손 수정염주와 연꽃을 들고 비단과 보석으로 장엄하여 가사 걸치시고 정수리에 아미타불 모시고 결가부좌하시고 청정한 원륜에 기댄 모든 불보살들의 화현이라네. <clears throat> 자비로운 관세음 아미타불 모시고 허물없는 백색몸 중생 가피하소서. 관세음보살께 예경 올립니다. 마음 다해 기도하여 관세음보살 몸에서 찬란한 빛이 발하니 악업으로 생긴 무지를 정화하여 온 우주가 극락세계 되리. 우리의 몸과 입과 뜻이 위대한 관세음보살의 몸과 입과 뜻이 되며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자각심은 공과 분리할 수 없으리. 관세음보살 자비로운 가피시여 우리 생각 하옵소서. 당신이 다 아십니다. 다 하십니다. 모든 고통 두려움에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운 관세음보살 우리 생각 하옵소서. 옴 마니 반메 훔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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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마니 반메 훔 리. <clears throat> 대자 대비하신 관세음보살님께 간증을 받겠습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깊게 마시는 호흡에 복부가 팽창되는 것을 느끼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에 복부가 수축되는 것을 느낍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긴장이 풀리고 나의 몸과 마음은 오늘 새의 깃털처럼 가볍고 편안하다, 편안하다, 편안하다고 느낍니다. 이제 호흡을 고요히 마시고 고요히 내쉬어줍니다.
두 눈을 살짝 감고 자신의 마음속에 디자인하고 있는 관세음보살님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관세음보살 이마 가운데 차크라에 하얀 빛이 나와 우리 이마 가운데 차크라에 하얀 빛으로 오십니다. 몸으로 지은 악업을 정화하고 파괴할 수 없는 금강신의 가피를 받습니다. 오. 관세음보살 목 가운데 차크라에 붉은 빛이 나와 우리 목 가운데 차크라에 붉은 빛으로 오십니다. 말로 지은 악업을 정화하고 파괴할 수 없는 금강구의 가피를 받습니다. 아. 관세음보살 가슴 가운데 차크라에 파란 빛이 나와 우리 가슴 가운데 차크라에 파란 빛으로 오십니다. 마음으로 지은 악업을 정화하고 파괴할 수 없는 금강심의 가피를 받습니다. 오. 이제 세 군데 차크라에 동시에 하얀 빛이 나와 동시에 빛으로 오십니다. 온몸을 무지개 빛으로 가득 채워 나머지 악업을 온전히 정화하시고 마음의 본성, 즉 금강심을 깨닫게 도와주십니다. 흐리. 우리 가슴 가운데 차크라의 관세음보살님과 우리가 공기와 공기가 섞여 있듯이 합일된 상태의 한마음으로 잠시 호흡을 고요히 마시고 고요히 내쉬겠습니다.
나와 중생의 몸이 관세음보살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모든 소리는 육자진언의 선율로 들리며 일어나는 생각은 강대한 지혜의 비춤이네. 이 공덕으로 속히 관세음보살 성취하여서 모든 중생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관세음보살처럼 되게 하소서. <clears throat> 호법신 기도. 람, 양, 캄, 옴, 아, 홈. 람, 양, 캄, 옴, 아, 홈. 람, 양, 캄, 옴, 아, 홈. 오 만트라의 수호자 에카자티여, 영광스러운 수호자인 마칼라 돌제 렉바 라훌라여, 둘테 5명의 장수 자매들이여, 호법 신장님들이여, 이 사마야 공양을 기쁘게 받아주소서. 청하오니 당신의 원력을 행사하소서. 계율을 지키기 위한 기도문. 옴 최상의 깨달음인 보현불의 경지를 이루기 위해 보리심을 일으킵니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상대적 보리심과 궁극적 보리심을 바르고 철저하게 받들겠습니다. 과거의 무수한 불보살들, 바다와 같은 비디아다라와 다키니께서 최상의 외적 내적 비밀의 사마야계와 무한한 계율의 바다를 지키셨듯이 이 위대한 길에 들어선 저 또한 모든 중생의 이익을 위하여 지금부터 이 계율을 철저히 받들겠습니다. 철저히 받들겠습니다. 철저히 받들겠습니다. 여기서 계율은 보리심을 갖추고 지혜를 성숙시키겠다는 약속입니다. 3세.